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의 로우타입니다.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오늘도 노력해서 좋은 방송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끝난다고요?
<laughs> 오늘은 드레스 썰, 드레스 투어.
<laughs> 네, 드레스 투어. 네, 결혼준비 썰 열 번째 시간입니다.
음,
드레스 투어가 뭔지는 아세요?
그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드레스를 보러 돌아다니는 그 행위를 드레스 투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요.
보통 한 반나절? 반나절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음, 하루.
그래서 네, 하루 종일은 아니고요. 한 네다섯 시간 넉넉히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음,
한 세, 세 군데에서 네 군데 드레스 샵에 가보고 드레스 샵을 select하는 게 목적입니다.
모여 있어요?
거의 청담동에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음, 음,
네네. 그래서 저는 이 드레스 투어를 하기 전에 사실 가장 이해가 좀 덜 갔던 부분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옷을 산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자라에서 본 옷이 마음에 든다.
음, 네. 음,
그러면 자라에 가서 옷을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드레스 투어의 개념은 좀 신기합니다.
음,
왜 신기하냐면은 드레스 투어는 뭔가 좀 옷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이러, 이렇습니다. 자라에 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옷을 보고, 뭐 에이치앤엠에 가서 어떤 옷을 보고, 그리고 뭐 지오다노에 가서 어떤 옷을 보고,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옷을 사러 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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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드레스 투어는 좀 달라요, 이게.
음,
어떻게 다르냐면은 예를 들어서 먼저 자라에 갔습니다.
음,
그럼 자라의 담당자가 나와가지고 음, 너는 자라의 이런 스타일이 어울릴 테니까 한 이렇게 세 벌 한번 입어봐. 이렇게 추천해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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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라 담당자가 나와서. 어, 그럼 오케이, 다 입어봤습니다. 그럼 다음 브랜드인 에이치앤엠으로 이동을 합니다.
음,
역시 또 에이치앤엠 담당자가 나와가지고 음, 너는 이런 옷 한 세 벌 입어봐라.
음, 네.
입어봅니다. 역시 마지막으로 지오다노에 가서 세 벌 입어봅니다. 먼저 그 다음에 그것을 다 입어본 다음에 브랜드를 select을 먼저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에이치앤엠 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에이치앤엠을 select을 했다.
음, 음,
그러면 앞으로 내가 입을 드레스, 뭘, 무슨 드레스가 있냐면은 스튜디오 촬영을 할 때 드레스를 한 세 벌 정도 빌려서 입고요.
네.
그리고 결혼식 당일날 드레스를 빌려서 입는 거잖아요.
음,
총 보통 네 벌 정도의 드레스를 빌려 입게 됩니다.
음,
그러면 내가 일단 특정한, 예를 들어서 에이치앤엠이라는 브랜드를 골랐으면은 그 브랜드에서만 드레스 네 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음,
좀 다르죠. 왜냐하면 내가 어떤 드레스를 입어보고 이 드레스가 마음에 들어서 그 샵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브랜드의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일단 먼저 브랜드를 고르고 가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내 맘대로 여기서 한 벌 저기서 한 벌이 안 된단 말이군요.
맞습니다.
음, 신기하네.
네. 그게 가장 우리가 평소 옷을 살 때와 가장 다른 점이고 가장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보통 어디서 한 브랜드에서 바지 사고 딴 브랜드 가서 티 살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게 제일 특이한 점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또 가보면은 그 해당 샵에 담당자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음, 음, 네.
또 되게 잘 추천해 주세요. 뭐 이제 실제 가서 입어보는 신부의 뭐 체형이라든지 뭐 신부가 원하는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가면은 또 잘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사전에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 샵마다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습니다.
네.
보통.
네.
네, 그런데 들어가서 포트폴리오라고 하죠.
음.
그 뭐 약간 화보식으로 이렇게 올리는 사진들이 있어요.
네.
이, 이 예를 들어서 어떤 샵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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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열이고 어떤 샵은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그런 느낌을 한번 보시고 플러스해서 또 나는 어떤 드레스의 스타일이 어울릴까, 그런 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어. 음.
왜냐하면은 특히 신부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당연히 중요한 거잖아요.
어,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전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이거는 저는 뭐 딱히 사전에 할 건 없고요.
음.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같이 돌아다니면서 뭐 여기는 어떻고 저 뭐 제 느낌을 얘기해 주, 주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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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사실 둘만 가는 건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저번 주쯤에 제가 뭐 한 이, 삼 주 전쯤에 얘기를 드렸는데 플래너를 저희는 섭외를 했다고 했잖아요.
어. 아, 아. 네. 그렇죠. 음. 음.
근데 <laughs> 이것도 사모님한테 한 소리 들었는데 플래너는 또 동행 플래너가 있고 비동행 플래너가 있습니다.
네. 아.
비동행 플래너는 말 그대로 같이 다녀주진 않아요.
어.
뭐 카톡방에서 정보를 알려주고 계약을 도와주긴 하지만 같이 동행을 해주진 않습니다.
네. 음.
하지만 동행 플래너는 이렇게 드레스 샵을 select할 때나 혹은 뭐 결혼식 당일이나 이럴 때 잠깐씩 와가지고 체크를 직접 해줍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저희는 동행 플래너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랑 와이프랑 플래너 세 명이서 드레스 투어를 다니기 시작을 한 거죠.
네. 아. 음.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플래너분은 여자분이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제, 제, 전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그 어떤 뭐 디테일한 부분을 좀 놓치기도 쉽고, 근데 그런 부분을 확실히 좀 나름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플래너분이 봐주시니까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드레스 샵에 가면은 사진 촬영이 안 됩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사진 촬영, 예, 제가 그 플래너 편에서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사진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디테일한, 디테일하기보단 좀 전반적인 걸 그림으로 기록을 해놔야 돼요.
음, 맞아요. 그 얘기했죠. 음. 어. 어.
그래서 실제로 비동행 플래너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신랑이 그림을 그린답니다.
어.
근데 저는 그림을 정말 못 그리거든요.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플래너 분께서 그 그림을 좀 그려주셨는데 어 제가 봐도 되게 특징을 잘 잡아서 잘 그려주시더라고요.
음. 음.
라인이라든지 뭐 그런 장식의 포인트라든지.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나중에 다, 왜냐하면은 이게 총 거의 열 벌 가까이 드레스를 입어보는 거거든요, 하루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처음에 입어본 거, 처음에 입어본 드레스를 마지막에 가면은 잘 생각이 안 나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플래너분께서 그려주신 그 자료를 보고 어떤, 어떤 샵이 괜찮았는지, 기회라고 하면 어떤 거죠?
저 기회는 한 번이에요? 드레스를 입어보는 거.
한 샵에 가면은 딱 세 벌 입어봅니다.
예. 그 세 벌을 또 입어볼 순 없어요?
안 돼요.
그러니까 기회는 한 번이네.
한 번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평생에 그 샵에 갈 일은 한 번밖에 없는 거네요.
또 갈 수는 있는데 또 드레스 샵별로 피팅비라는 게 있습니다.
네. 아.
방문을 하면, 한 번 방문을 하면서 해서 뭐 세 벌을 입어보려면은 오만 원을 준비를 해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드레스 샵을 갔기 때문에 십오만 원을 준비해서 한 샵, 한 샵, 한 샵씩 드린 거죠.
음.
네 개를 갔었나 세 개를 갔었나 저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어.
어쨌든 뭐 그래서 피팅비라는 게 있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된다.
입어보는데도 아, 그 쉽지 않네.
네, 왜냐하면 근데 또 가서 또 이해가 가는 게 드레스는 당연히 혼자 못 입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막 일단 가면은 한 두 분이서 드레스 입는 과정을 한 1시간 동안 계속 도와주십니다.
네.
약간 그분들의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할까요?
아,
품삯이라고 생각, 네.
노비.
음, 노무비라고 인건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제 생각은.
음, 음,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추천을 해주시고 특정 드레스샵을 고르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드레스를 입는 메인 이벤트는 보통 두 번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촬영 그리고 본식, 본 결혼식. 그래서 일단 샵을 한번 고르면은 그 또 촬영 전에 한 번 더 가서 촬영용 드레스를 골라야 되고, 그리고 본식 전에 한번 가서 드레스를 또 골라야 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총 한 드레스샵에 세 번을 방문하게 되는 거죠.
음,
내가 이 샵을 선택을 했다고 하면은 그런 구조입니다.
음. 어, 그런 구조에서 쌤은 아무 역할을 한 게 없다.
아무 역할을 하진 않았고,
와이프의 혜안이 뛰어났다.
아 그거는 뭐 당연하죠.
어, 자신의 남편을 과대평가하지 않았다.
왜냐하면은 아 그럼요, 그럼요.
좋은 선택이었네요.
저는 <laughs> 아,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죠. 다시 생각해도. <laughs> 그래서 어 뭐 남자의 입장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나 어 그 신부분들께서 내 예비 신랑의 눈썰미나 뭐 그런 센스나 감을 믿지 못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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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웬만하면은 동행 플래너를 <laughs> 선택하시는 걸 추천하고 싶다.
대다수가 없습니다.
네, 대다수가 없는 걸. 그리고 그 요즘 또 코로나기 때문에, 코로나 시즌이기 때문에 드레스 샵에서도 많은 인원이 오는 걸 반기지 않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신랑 플러스 플래너가 맥시멈이지 뭐 친구랑 오지 말아라. 약간 이런 공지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아, 어, 그쵸.
음, 네. 네, 네.
차라리 친구가 낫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신랑하고 안 가고 친구랑 가는 것도 또 모양새가 이상하잖아요.
음, 애매하죠. 애매한 게 아니라 그건 좀 안 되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건 안 되죠. 예, 예, 예.
그냥 자리라도 지켜줘야지. 하는 게 없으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laughs> 그래서 저도 뭐, 뭐 다음 장소로 이동할 택시 부르고 약간 뭐 그런 역할을 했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아홉 개의 샵을, 아홉 개의 옷을 입어보고 세 개의 샵을 돌면서 그 전부터 이제 그 샵을 고르기 위해서 또 사전 작업을 했을 거고, 그러면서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차에 가서 인스타그램에 가서 인별그램에 가서 사전 조사 싹 다 하고 이제 그리고 플래너랑 얘기해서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인별그램에 가서 네, 맞습니다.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는 거죠.
플래너랑 이제 예약 어, 얘기해서 약속 시간 잡고 그 샵 다 예약해서 가는 거를
네. 그건 플래너가 다 해줍니다. 샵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몇 월 며칠에 드레스 투어 일정을 잡고 싶다라고 하면은 플래너분께서 딱 시간 맞춰가지고 뭐 세 군데 혹은 네 군데의 샵을 어딘 두 시, 어딘 세 시, 어딘 네 시, 어딘 다섯 시 딱딱딱딱 한 시간 간격으로 잘 잡아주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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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쌤은 리액션만 했다.
리액션만이 아니라 리액션이 정말 중요해요, 사실.
그것도 제대로 못해서 한 소리 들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잘 못했다 저는.
<laughs>
얘가 그러시면 안 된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쨌든 드레스는 사실 남자가 도와주기 되게 애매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하, 잘 몰라요.
모르죠.
네. 패, 패션에 관심 있는 분이 보셔도 힘들 거예요.
알 수가 없고.
왜냐하면 평소에 입는 스타일과 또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네, 좀.
근데 그걸 이제 입는 사람도 고르기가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드레스를 입었을 때 이거는 분명히 있었어요.
네.
아, 이 드레스는 이 드레스, 어, 전에 입었던 드레스보다는 어, 이게 더 낫다.
어.
그러니까 차이가 없진 않더라고요. 분명히 차이는 있고요.
음. 음.
그 실제로 예쁜 드레스가 있습니다.
어.
신부에게 잘 어울리는 예쁜 드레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거는 정말 아무리 센스가 없고 아무리 뭐 부족해도 보시면은 아, 이건 느낌 정도는 어, 나는 이게 훨씬 좋더라.
음. 어.
그 정도는 표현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런 거랑 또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눈이란 게 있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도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안 하는 것보단 낫다.
그렇죠. 어쨌든 나름 최선을 다했다.
네네. 전 최선을 다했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해명 방송이 되는 것 같은데.
원래 자신의 평가는 자기가 내리는 게 아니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거는 맞습니다. 네.
재밌네요.
아, 아,
그래서 어쨌든 갈 때마다 오만 원씩이라는 피팅비가 있다는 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제한이 걸리네.
네네네.
그리고 시간도 되게 제한이 걸리고.
근데 뭐 그게 주말에는 못 가요. 주말에는 못 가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예약을 잡기가 힘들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주말에는 그런 행사가 많기 때문에 드레스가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드레스가 대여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네, 네네, 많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가면은 내가 충분한 그 포트폴리오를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 결혼식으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select은 주로 평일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휴관에서.
네네, 저는 반차를 쓰고 갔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는 한 오후 두 시부터 한 오후 다섯 시까지 봤던 것 같거든요.
음.
네, 되게 타이트하게 이루어져요, 시간이. 그렇게 입고 벗고 입고 벗고 입고 벗고, 물론 입는데 시간이 좀 꽤 걸려요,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음.
네.
그래도 한 오 분 볼 수 있습니까?
어, 오 분은 보죠.
음.
네.
한 벌당 오 분씩은 볼 수 있다.
네, 그 정도는 충분히 봅니다. 뭐 여러 각도에서도 보고, 뭐 그리고 이 머리에 쓰는 그 약간 베일이라고 하죠.
아. 네.
베일의 종류도 여러 가지로 해보고, 그리고 뭐 약간 장식들, 뭐 티아라라든지 왕관 같은 티아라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런 것도 뭐 다양하게 해보고, 혹은 뭐 여러 가지 볼레로라고 이렇게 드레스 위에 약간 니, 니트처럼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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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상의처럼 살짝. 또 그런 것도 다양하게 바꿔오면서 느낌을 또 새롭게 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네.
음. 알 수 없는 세계네요.
네, 알 수 없는 세계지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눈이 있다면 느낌 정도는 받을 수 있다. 음. 그 잘 표현하는 사람이 리액션을 잘하는 건데
정확합니다. 네네네. 그냥 무작정 좋다고 하는 것도 좀 제 생각에 좀 아닌 것 같고,
다 좋다고 한다는 말은 다 안 좋다는 말과 똑같죠.
맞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선호의 순위를 표현해주면 좋지 않을까?
음. 음. 네, 형용사를 좀 섞어서.
네네네네.
음. 괜찮네요.
그런 생각입니다. 또 기억이 나는 건 그날이 되게 더웠거든요.
네.
뭐 그런 게 좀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동할 때 좀 힘들었다.
음.
네, 여름에 갔거든요, 저희는.
이제 그러면 그날 이제 선택했잖아요.
네네.
언제 받아봐요?
뭘 받아요?
드레스를.
드레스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촬영할 때,
사진 그 아침에 가서 받아오는 거예요? 아니면 갖다 줍니까?
아, 그 드레스 촬영일과 본식 날에는 드레스샵에서 헬퍼 이모님 한 분을 섭외해 주십니다.
어.
그래서 그분께서 드레스를 가지고 어, 메이크업 샵으로 직접 와주십니다. 그래서 또 혼자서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기가, 입을 수가 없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드레스를 관리한다는 차원에서도 드레스샵에서 헬퍼 이모님을 이렇게 섭외를 해주시거든요.
어. 네.
그럼 그분이 와가지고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입는 것부터 벗는 데까지 다 도와주십니다.
음.
뭐 장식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음.
네.
대여비에 다 포함이 돼 있나요?
아니요, 그분, 그분도 역시 그 인건비는 당일날 그 일당처럼 준비를 해서 따로 드려야 됩니다.
음. 어, 오케이.
네.
음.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그분은 계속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끝나면 드레스 이제 가지고
가지고 가십니다. 그래서 어, 보통 그 촬영일이나 본식날에는 차가 필요하거든요.
네.
아, 본식날에는 그 이모님께서 직접 드레스를 들고 가셨던 것 같은데, 왜냐하면 본식날은 드레스가 한 벌이잖아요.
음.
한 벌만 들고 가시면 되는데 촬영 같은 때는 세 벌, 저희 같은 경우에 네 벌을 썼어요.
그렇죠.
한 벌을 뭐 다른 서비스로 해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네 벌을 혼자 들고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모셔다 드렸습니다. 그 드레스샵까지.
어.
뭐 보통 그렇게 하, 혹은 그렇지 않으면은 택시비를 추가로 더 드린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
음. 좋네요.
네.
매너가 좋네요.
어, 뭐 약간 도리가 아닐까 <laughs> 제 생각에.
아, 그렇죠.
네.
강호의 도리를 여기서 찾는군요.
네, 네. <laughs> 네.
어, 그럴 수 있지. 강호의 도리는 역시
어, 저보다는 신부가 훨씬 더 중요하고 민감, 그렇죠, 그렇죠.
민감하고 예민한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저, 철저하게 제가 느낀 바로만 오늘은 좀 방송을 드렸고요.
음. 네. 이 부분이야말로
<laughs> 초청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네. 적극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적어두시라고 하세요.
아, 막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제 생각엔. 네. 네.
<laughs> 어디서 틀렸는지 분명히 다 적고 있을 거라고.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오케이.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다른 편보다는 짧게 드레스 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음. 왜냐면 당신이 할 말이 없어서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요.
<laughs>
또 이제 사모님이 오신다면 할 말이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네, 제가 캐치하지 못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어마어마하겠죠.
네네네.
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드레스 투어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스튜디오 촬영.
아,
네, 또 이제 본격적인 또 결혼 이벤트죠. 어떻게 보면.
어. 거기서 무슨 역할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촬영은 당연히 역할이 있죠. 제가 모델인 건데.
아, 아, 오케이.
<laughs> 네, 네.
이번엔 꺼다놓은 보리자루가 아니, 보리자루가 아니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주인공인데. 저도 주인공입니다, 거기서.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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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남주를 맡은.
네. 아, 그 스튜디오 촬영에 앞서서 어, 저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 저도 옷을 빌려야 되잖아요.
어,
네, 신랑의 옷 빌리는 거부터 해가지고 시간이 허락을 한다면 스튜디오 촬영 일부까지 제가 다음 방송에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좋습니다. 은근히 이게 도움이 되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한테는.
뭔가 디테일한 부분보다는 저는 흐름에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런 이 시기에는 좀 이런 거를 하게 된다.
그러니까요. 아,
뭐 약간 그런 걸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매주 화요일마다 팟빵과 팟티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쌤의 방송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